여러분 혹시 밤에 잠자리에 누웠는데 한두 시간씩 뒤척이다 겨우 잠드시나요? 아니면 잠들었다가도 새벽 두세 시쯤 눈이 떠져서 그 뒤로 다시 잠을 못 이루시나요? 그렇게 아침이 되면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하루 종일 피곤함이 따라다니는 그런 밤들을 보내고 계신가요? 사실 육십 대 이후 어르신들 중 열 명 중 여덟 명이 이런 수면 문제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그냥 나이 탓으로만 여기고 방치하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수면 부족이 계속되면 치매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아지고요. 당뇨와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이 악화되기 쉽습니다. 면역력도 뚝 떨어져서 작은 감기에도 쉽게 넘어가게 되죠. 더 무서운 건 수면 부족이 우울감과 불안감을 키운다는 겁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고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고 점점 사람 만나는 게 귀찮아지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활동량도 줄어들고 건강은 더 나빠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잠들기 전 단 오 분만 투자하면 밤새 깊이 잠들 수 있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약도 필요 없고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인데요. 이걸 꾸준히 하신 분들은 정말 인생이 달라졌다고 표현하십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잠이 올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이 방법을 시도하신 많은 어르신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밤에 깨는 횟수가 확 줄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지고 낮에 활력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나이 들면 다 잠을 못 자는 거 아닌가 하고 체념하고 계시진 않나요? 아니면 병원에 가봐도 노화 현상입니다 하고 별다른 해결책을 못 들으셨나요? 수면제를 먹어볼까 고민하다가도 약에 의존하게 될까봐 망설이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잘못이 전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자연스러운 변화들이 생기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젊었을 때처럼 쉽게 잠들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게다가 근육도 긴장되어 있고 혈액순환도 원활하지 않으면 몸이 진짜 쉴 준비가 안 된 상태로 누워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이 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동작들은 단순히 스트레칭이 아니라 우리 몸이 진짜 숙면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는 과학적인 방법이거든요. 자, 그럼 실제 사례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박경숙 어르신, 올해 육십칠 세이신데요.
박 어르신은 오 년 전부터 불면증으로 정말 고생하셨어요. 처음엔 잠들기가 어렵더니 나중엔 새벽 세 시만 되면 어김없이 눈이 떠졌대요. 그 뒤론 뒤척이다 겨우 한 시간 더 자는 게 전부였죠. 낮에는 항상 피곤하고 머리가 무거웠어요. 손주들 돌봐주는 것도 힘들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점점 부담스러워졌대요. 남편분한테 짜증을 자주 내게 되고 자신도 모르게 우울한 생각이 자꾸 들더래요. 내가 이제 늙었나 봐, 앞으로 몇 년이나 더 이렇게 살아야 하나 이런 생각들이요. 병원도 여러 군데 다녀보셨어요. 검사 결과는 늘 정상이었죠. 의사 선생님은 수면제를 권했지만 약에 의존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유도 마셔보고 족욕도 해보고 따뜻한 물로 샤워도 하고 별걸 다 해봤지만 별 효과가 없었대요. 그러다 우연히 이웃 어르신한테 소개받은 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방법이었어요. 잠자기 전에 침대에서 이것만 오 분 하면 된대 하면서 알려주더래요. 박 어르신도 처음엔 이게 뭐 별거라고 싶었지만 어차피 잠도 안 오니까 해볼 게 없어서 시작하셨대요. 그런데 놀랍게도 첫날부터 변화가 느껴졌어요. 물론 잠이 확 들진 않았지만 평소보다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고 뒤척이는 시간이 줄었대요. 삼 일째 되던 날은 새벽에 안 깨고 아침까지 잔 거예요. 오 년 만에 처음이었죠. 이 주 후엔 거의 매일 밤 깊이 잠들 수 있게 됐고 한 달 뒤엔 수면 패턴이 완전히 안정됐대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낮에도 활력이 넘쳤어요. 손주들이랑 놀아주는 것도 전혀 힘들지 않고 친구들 만나는 게 다시 즐거워졌대요. 남편분한테도 웃으면서 말하게 되고요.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몰랐을까 하고 후회하셨다는데 지금은 주변 어르신들한테 적극적으로 알려주고 계신데요. 그럼 도대체 무엇이 박 어르신을 이렇게 변화시킨 걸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잠을 못 자는 진짜 이유부터 알아야 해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여러 가지 변화를 겪습니다. 첫 번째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드는 거예요. 이 호르몬은 마치 우리 몸의 수면 스위치 같은 건데요. 이게 줄어들면 이제 잘 시간이야 하는 신호가 약해지는 거죠. 두 번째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지는 겁니다. 우리 몸엔 활동할 때 작동하는 교감신경과 쉴 때 작동하는 부교감신경이 있어요.
젊을 땐 이 둘이 자동으로 알아서 전환되는데 나이가 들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된 상태로 계속 있게 돼요. 마치 자동차 엔진을 끄지 않고 계속 공회전시키는 것처럼요. 그러니 몸은 분명 누워있는데도 뇌는 여전히 긴장 상태인 거죠. 세 번째는 근육의 긴장입니다. 하루 종일 활동하면서 우리 몸의 근육들은 조금씩 긴장하게 돼요. 특히 어깨, 목 등, 허리 이런 부위들이 굳어 있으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요. 그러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 공급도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상태로 누우면 몸이 불편하니까 자꾸 뒤척이게 되는 거예요. 네 번째는 혈액순환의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혈액순환이 느려져요. 특히 하체에 있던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오는 게 더뎌지면서 머리 쪽으로 가는 혈류량도 부족해집니다. 그러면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하고요. 깊은 잠에 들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이 모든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우리는 밤마다 잠 못 이루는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여러 시스템이 잠들 준비가 안 된 상태인 거예요. 그렇다면 해결책은 뭘까요? 바로 잠들기 전에 우리 몸을 진짜 숙면 모드로 전환시켜주는 겁니다. 멜라토닌 분비를 자극하고 교감신경을 진정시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오 분 숙면 동작입니다. 의외로 정말 간단합니다. 약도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어요. 침대에 누워서 할 수 있는 동작들이고요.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을 만큼 쉽습니다. 이 동작들이 왜 효과가 있는지 먼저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특정 근육을 천천히 늘리고 이완시키면 그 신호가 뇌로 전달돼요. 아, 이제 긴장을 풀어도 되는구나 하고 뇌가 인식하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심장 박동이 느려지고 호흡이 깊어지면서 몸 전체가 휴식 모드로 들어갑니다. 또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특히 다리와 발목, 골반 주변을 부드럽게 움직여주면 하체에 정체되어 있던 혈액이 심장으로 잘 돌아가고 그러면 뇌로 가는 혈류량도 늘어나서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는 거죠. 게다가 이 동작들은 척추를 바르게 정렬하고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기 때문에 잠자는 동안 자세도 편안해져요. 그러면 중간에 깨는 횟수가 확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나 허리가 뻐근한 느낌도 없어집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그 다섯 가지 동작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각 동작마다 일 분씩만 하시면 되고요. 순서대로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절대 억지로 무리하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춰서 편안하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 동작, 복식호흡입니다. 침대에 편안하게 누우세요. 베개는 너무 높지 않게 목이 자연스럽게 놓이도록 조절하시고요. 두 손은 배 위에 올려놓으세요. 이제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는데요. 이때 가슴이 아니라 배가 부풀어 오르도록 해야 합니다. 마치 풍선에 바람을 넣듯이요. 코로 오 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칠 초 동안 천천히 내쉬세요. 이때 배에 올린 손이 내려가는 걸 느끼면서 하시면 됩니다. 이걸 일 분 동안 반복하세요. 대략 오에서 육 회 정도 하시면 돼요. 이 복식호흡은 부교감신경을 직접적으로 자극합니다. 숨을 천천히 길게 내쉬면서 우리 몸의 긴장이 풀리고 심장 박동이 안정되면서 이제 쉴 시간이구나 하고 뇌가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는 정말 강력합니다. 주의할 점은 절대 급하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숨을 억지로 참거나 너무 세게 내쉬면 오히려 머리가 어지러울 수 있어요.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속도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동작, 목과 어깨 이완입니다. 여전히 누운 자세에서 오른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왼쪽 귀 위쪽을 부드럽게 감싸세요. 그리고 천천히 머리를 오른쪽으로 당기듯이 기울이세요. 이때 왼쪽 목과 어깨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돼요. 살짝 당기는 느낌으로만 하시고 그 상태로 십 초 유지하세요. 그리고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온 다음 이번엔 반대로 왼손으로 오른쪽 귀를 감싸고 머리를 왼쪽으로 기울이세요. 이것도 십 초 유지하고요. 이걸 좌우로 세 번씩 반복하시면 일 분 정도 됩니다. 이 동작은 하루 종일 긴장되어 있던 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줘요. 목 주변엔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가는데 이 부위가 긴장되어 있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방해받거든요. 이 동작으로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머리가 시원해지면서 잠이 잘 오게 됩니다. 만약 목 디스크가 있거나 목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 동작을 좀 더 조심스럽게 하시거나 불편하시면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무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세 번째 동작, 골반 기울이기입니다. 계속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세우세요. 발바닥은 침대에 붙이고요. 이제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할 건데요. 아주 작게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 허리가 침대에서 살짝 떨어지면서 골반이 위로 기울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 상태로 삼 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내리세요.
이걸 일 분 동안 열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허리와 골반 주변의 긴장을 풀어주고요. 특히 하체에 정체되어 있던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걸 도와줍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다리가 무겁고 붓는 느낌 때문에 밤에 불편해 하시는데 이 동작이 그걸 해결해줘요. 너무 높이 들어 올리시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정말 살짝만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하세요. 힘을 쓰는 게 아니라 골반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거예요. 네 번째 동작, 다리와 발목 스트레칭입니다. 다시 다리를 쭉 펴고 누우세요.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세요. 두 손으로 무릎 뒤를 감싸서 부드럽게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면 됩니다. 이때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십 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내리고요. 이번엔 왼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좌우 각각 두 번씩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두 발목을 동시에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열 바퀴씩 돌리시면 돼요. 이 동작은 다리 전체의 혈액순환을 획기적으로 개선시켜줍니다. 특히 발목을 움직이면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정맥 혈액이 심장으로 잘 돌아가거든요. 그러면 다리가 가벼워지고 밤에 쥐가 나거나 저리는 증상도 줄어들어요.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만 하시고요. 절대 무리해서 다리를 억지로 당기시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 동작, 전신 이완입니다. 마지막 동작이에요. 다시 편안하게 누워서 두 팔을 옆으로 벌리세요. 손바닥은 위를 향하게 하고요. 다리도 편하게 벌리세요. 어깨 너비 정도로요. 이제 눈을 감고 발끝부터 시작해서 온몸에 힘을 빼는 연습을 할 거예요. 발가락에 힘을 쫙 빼고요. 종아리도 풀어주고 허벅지도 편안하게 하세요. 엉덩이, 배, 가슴 순서로 힘을 다 빼고요. 팔과 손도 무겁게 침대에 내려놓으세요. 목과 얼굴 근육까지 모두 이완시키세요. 특히 턱과 눈 주변, 이마의 힘을 완전히 빼는 게 중요해요. 마치 몸 전체가 침대 속으로 스며들듯이 무거운 이불처럼 가라앉는다고 상상하시면 돼요. 이 상태로 일 분 동안 그냥 편안히 누워 계세요. 호흡도 자연스럽게 하시고요. 아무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그냥 몸이 쉬고 있다는 것만 느끼세요. 이 마지막 동작은 앞에 네 동작으로 이완된 상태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뇌에 이제 정말 잘 시간이야 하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이 동작을 마치고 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기 시작할 거예요. 자, 이렇게 다섯 가지 동작을 순서대로 하시면 정확히 오 분이 걸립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이 오 분이 여러분의 밤을 그리고 다음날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 다만 몇 가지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동작을 할 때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아프면 바로 멈추시고 여러분 몸이 편안한 범위 내에서만 하세요. 이건 운동이 아니라 몸을 이완시키는 과정이에요. 경쟁이 아닙니다. 둘째, 꾸준함이 중요해요. 하루 이틀하고 효과가 없네 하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최소 일주일은 매일 해보세요. 우리 몸이 이 패턴을 학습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셋째, 이 동작을 하기 전에 침실 환경을 잘 만들어 놓으세요. 방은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시고요. 티비나 휴대폰은 최소 삼십 분 전에 꺼두세요. 이 동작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환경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계세요. 허리 디스크나 척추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골반 기울이기 동작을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정말 살짝만, 불편하지 않은 범위에서만 하세요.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천천히 하시고 갑자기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어지러움을 느끼실 수 있으니까요. 관절염이 심하신 분들은 무릎이나 발목을 억지로 구부리지 마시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움직이세요. 그리고 만약 어떤 동작 중에라도 통증이나 불편함이 느껴지면 바로 멈추시고 다음날 주치의 선생님께 상담받아보세요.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동작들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복용 중인 수면제나 다른 약과 충돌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수면제를 드시는 분들이 이 동작을 꾸준히 하면서 수면이 개선되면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을지 주치의 선생님과 꼭 상의하세요. 절대 임의로 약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경숙 어르신 기억하시죠? 이 다섯 가지 동작을 꾸준히 하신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박 어르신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우선 잠이 정말 달라졌어요. 예전엔 밤 열한 시에 누워도 새벽 한 시는 돼야 잠들었는데 이제는 열 시 반쯤 침대에 누워서 이 동작들을 하고 나면 열한 시도 안 돼서 스르르 잠이 들었대요. 게다가 새벽에 깨는 일도 거의 없어졌고요. 설령 깬다 해도 다시 쉽게 잠들 수 있게 됐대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졌대요. 예전엔 눈을 떠도 몸이 무겁고 일어나기 싫었는데 이제는 알람 소리 듣고 어, 벌써 아침이네 하면서 상쾌하게 일어나신대요. 머리도 맑고 몸도 가볍고요.
낮 동안의 활력도 확 달라졌어요. 예전엔 오후만 되면 피곤해서 소파에 앉아만 계셨는데 이제는 집안일도 거뜬히 하시고 손주들이랑 공원에도 나가고 친구들이랑 등산도 다니신대요. 내가 이렇게 힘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에너지가 넘친다고 하세요. 감정 상태도 좋아졌어요. 예전엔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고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는 웃음이 많아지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됐대요. 남편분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졌고요. 대화도 많아지고 같이 산책도 나가시게 됐어요. 건강검진 결과도 좋아졌어요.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 수치도 개선됐대요. 의사 선생님이 요즘 뭐 하시길래 건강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하고 물어보실 정도였다고 해요. 박 어르신은 이제 이 동작들 없이는 하루를 못 보내신대요. 이게 내 수면 스위치가 된 것 같아요 하시면서요. 주변 어르신들한테도 적극적으로 알려주시고 같이 하자고 권하신대요. 그리고 이 동작들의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 박 어르신이 함께 하시는 생활 습관들이 있어요. 여러분께도 도움이 될 테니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저녁 식사는 잠자기 세 시간 전에 끝내세요. 배가 부른 상태로 누우면 소화 때문에 잠이 안 와요. 가벼운 저녁 식사가 좋고요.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피하세요. 둘째, 저녁 산책을 가볍게 하세요. 식사 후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집 근처를 천천히 걷는 거예요. 이게 소화도 돕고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적당한 피로감도 주거든요. 단 너무 늦은 시간에 격한 운동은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셋째, 잠들기 한 시간 전엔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샤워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잠을 방해해요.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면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넷째, 침실을 오직 잠자는 공간으로만 사용하세요. 침대에서 티비 보거나 휴대폰 하는 습관은 좋지 않아요. 우리 뇌가 침대 잠자는 곳이라고 학습하게 해야 해요. 다섯째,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만 자세요. 낮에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잠이 안 와요. 정 피곤하시면 오후 세 시 이전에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만 눈 붙이세요. 여섯째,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엔 드시지 마세요. 커피, 녹차, 홍차 모두 해당돼요. 카페인이 우리 몸에서 다 빠져나가는데 여섯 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일곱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주말이라고 늦게까지 안 주무시고 평일이랑 비슷한 시간에 주무시는 게 좋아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안정되어야 숙면할 수 있거든요.
여덟째, 침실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너무 더우면 잠을 설치기 쉬워요. 이불은 따뜻하게 덮되 방 온도는 시원한 게 좋아요. 이런 생활 습관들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오 분 동작과 함께 실천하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방법을 시작하실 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오늘 당장 잠이 확 들겠지 하고 기대하시면 오히려 부담이 돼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몸을 좀 풀어주고 잘 준비를 하는 거야 정도로 생각하세요. 잠은 억지로 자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거니까요. 처음 며칠은 동작이 좀 어색하고 효과도 잘 모르겠을 수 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삼에서 사 일째부터 조금씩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하고 일주일 정도 되면 아, 뭔가 달라지는구나 하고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한 달 정도 지속하시면 이게 완전히 습관이 되고 이 동작들 없이는 잠자리에 들기가 어색할 정도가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수면은 정말 안정적으로 변해 있을 거고요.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잠을 못 자는 게 당연한 건 절대 아니에요. 팔십 대, 구십 대 어르신들 중에도 밤새 푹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과 우리의 차이는 단지 올바른 방법을 알고 실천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잠은 우리 삶의 질을 결정하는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잠을 잘 자면 면역력이 높아지고 뇌 건강이 좋아지고 만성 질환도 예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매일 아침 상쾌하게 일어나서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죠. 여러분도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나이 탓으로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 보다가 잠드는 대신 이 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복식 호흡으로 시작해서 목과 어깨를 풀어주고 골반을 움직이고 다리를 스트레칭하고 마지막으로 온몸에 힘을 빼는 거예요. 단 오 분이에요. 하지만 이 오 분이 여러분의 밤을, 아침을, 그리고 하루 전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 박경숙 어르신처럼 오 년 만에 처음으로 밤새 숙면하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하루도 힘차게 보낼 수 있겠다 하는 자신감을 되찾으세요. 가족들한테도 웃는 얼굴로 대할 수 있고 친구들이랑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활력을 되찾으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여러분은 여전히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누릴 자격이 있어요. 잠 못 이루는 밤들 때문에 그 소중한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 밤, 바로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침대에 누워서 이 다섯 가지 동작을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그리고 며칠 후, 일주일 후, 한 달 후 여러분의 변화를 직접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밤과 상쾌한 아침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오래오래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 밤은 꼭 이 방법으로 깊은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